오, 삼각비. 되게 신기하다.
자, 오늘은 삼각비의 뜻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육 페이지입니다.
와, 어, 삼각비.
자, 삼각비의 약속을 할 건데요. 자, 얘는 직각삼각형만 에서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직각삼각형.
오,
다른 예각, 둔각삼각형에서는 삼각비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은 이제 고등학교 가가지고 삼각함수에 대해서 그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 자, 예를 들어 보면요. 삼각형을 그릴게요. 직각삼각형 A, B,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각 B가 바라보는 게 뭐죠?
이야,
빗변이죠. 빗변입니다. 자, 그러면 자, 삼각비는 어떤 게 있냐면요. 각 A, 각 A의 사인. 이 말을 우리가 수학적 기호를 어떻게 쓰냐면 각 A의 사인은 약속을 어떻게 쓰냐면 S I N, sin A, S I N 이렇게 씁니다.
오,
알겠어요? 이것을 우리가 또 어떻게 약속하냐면요. 빗변분의 높이.
오,
여기서 높이는 뭐냐면요. 각 A가 바라보는 변, 각 A의 대변이라고 그러죠. 그죠? 대변을 우리가 높이라고 해요. 자, 지금은요. 제가 각 A, 지금 직각, 각 B 말고 각 A와 각 C, 둔각의, 예각에 대해서만 할 거거든요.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기준을 내가 A로 잡았어요. 그러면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높이는 뭐냐? A가 바라보는 거, 요게 높이고요. 밑변은 뭐냐? A가 깔고 앉은 거. 이것을 우리가 밑변이라고 그래요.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래서 sin A, 즉 각 A의 사인은 어떻게 한다? sin A라고 그러고 빗변분의 높이로 약속을 한다. 빗변과 높이의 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A의 코사인은 뭐냐? 코사인. 자, 우리가 약속을 어떻게 하면 씨오에스를 씁니다. 씨오에스에이. 각 A의 코사인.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약속하냐면요. 빗변분의 각 A가 깔고 앉은 변, 밑변. 이것을 우리가 각 A의 코사인이라고 그러고, 읽을 때 코사인 A, 요거는 사인 A 이렇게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각 A의 탄젠트.
자, 각 A의 탄젠트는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티에이에이라고 하고 A 이렇게 써요. 탄젠트 A를 각 A의 탄젠트라는데, 자, 얘는 약속이 뭐냐면요. 약속입니다. 알겠습니까? 밑변분의. 자, 밑변은 뭐죠? 각 A가 깔고 앉은 변의 높이. 높이는 뭐죠? 각 A가 바라보는, 즉 각 A의 대변을 높이라 그래요. 요렇게 우리가 약속을 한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삼각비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삼각비. 이렇게 됩니다. 삼각비는 직각 삼각형에 대해서만 우리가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만약에 기준을 지금 A를 기준으로 했죠, 그죠? 자, 사인 B는 어떻게 될까요? 사인 B는. 자, 얘가 사인 B는 아니고요. 직각은 우리가 안 따, 지금 다루지 않을 거예요. 사인 C를 생각해 볼게요. 사인 C는요. 어쨌든 간에 사인 얘가 이게 기준이든 이거 기준이든 빗변은 구십 도가 바라보는 게 빗변이잖아요. 그죠?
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죠? 빗변분의. 자, 이제는요. 기준이 C잖아요. 그죠? 기준이 C이기 때문에 기준이 C니까 빗변은 바뀌지 않지만 높이는 각 C, 기준이 바라보는 이것이 높이가 돼요. 알겠습니까? 기준이 바라보는 거. 각. 그러면 얘는 뭐가 되죠?
네.
밑변이 되겠죠.
밑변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똑같이 빗변의 높이. 얘는 두 번째 코사인 C도 마찬가지로 얘는 빗변의 밑변. 똑같아요. 이것은. 이 말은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탄젠트 C도 밑변의 높이. 이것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뭡니까? 달라지는 거죠. 그죠? 맞죠? 오케이.
네.
그래서 쌤이 요것을, 요것을 빗변을 내가 각 B가 바라보는 걸 B라 하고 각 C가 바라보는 것을 제가 C라 하고 각 A가 바라보는 것을 A라 한다면 얘는 어떻게 합니까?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sin A는 B분의 A가 되고요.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B분의 A요.
코사인 A는 B분의 얼마요?
B분의 C요.
코사인 A는 비씨가 되겠죠. 그죠? 탄젠트 A는 밑변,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A가 밑변 되죠. 그죠? C분의 A가 된다.
네.
자, 그러나 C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빗변은 그대로 B지만 높이는 C가 바라보는 거 얘가 되겠죠. 그죠?
네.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B분의 밑변, C가 깔고 앉은 거 A.
탄젠트는 뭡니까? 완전 바뀌죠, 그죠?
네.
얘가 A분의 C가 되겠죠. 자, 요것은 똑같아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빗변, 밑변분의 높이는 똑같은데 기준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고, 그죠? 밑변이 달라지죠, 그죠? 빗변은 관계없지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한다. 이것을 우리가 삼각비라 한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요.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만 적용된다. 그래서 이렇게 외웠다. 자, 그러면요. 예를 들면요. A, B, C 직각삼각형 C가 있어요. 근데 얘가 이 케이고요. 얘가 어, 루트 삼 케이고요. 얘가 K라고요. 자, 그렇다면 sin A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sin A.
사인 A요?
sin A는 얘가 기준이죠, 그죠?
빗변 이알 이케이.
그죠? 이 케이분의 얼마예요?
이케이분의 K요.
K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네.
이분의 이 되겠죠, 그죠?
이분의 일이요.
맞습니까?
네.
자, 코사인 A는 어떻게 될까요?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죠?
이게 K분의
여기서 밑변은 루트 삼이죠, 그죠?
빗변이요. 네.
루트 삼 케이다. 그러면 얘는 얼마? 이분의 루트 삼이다.
루트 삼이요.
자, 탄젠트 A는 얼마입니까?
삼, 삼케이분의 삼, 네, 루트 삼케이분의
A를 기준하니까 얘가 밑변 되죠, 그죠? 그럼 얘는 삼분의 루트 삼분의 K분의 K.
K요.
그래서 얘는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일.
이걸 유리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삼분의 루트 삼이요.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만약에요. 선생님, K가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K가 일이면 뭐예요? K가 일일 때 얘는 이렇다는 소리죠, 그죠?
네.
K가 일이더라도 일이든 이든 삼이든 관계없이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어.
맞죠? 이렇게 되죠, 그죠? 선생님, K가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분의 일이면. 자, 이분의 일이면, K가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반이죠, 그죠? 오케이?
네.
반이면 요거 일이죠. 얘가 지금 이 케이였거든요. 자, 보세요. 이 케이였어요. 얘가 K였고, 얘가 루트 삼 케이야. 그럼 만약에 K가 일일 때는 이가 되고 일이 되고 루트 삼이지만 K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K가 이분의 일이면 얘는 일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면 얘는 얼마입니까? K가 일이면 그렇죠.
이분의 루트 삼이요.
그죠? 얘가 이일 때는 자, 루트 삼이고 일이 될 때는 K가 어, 얼마요? 이분의 일일 때는 요거 일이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 이분의 루트 삼이고 그 다음 얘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 되죠. 그죠? 맞습니까?
네.
그래도 사인 A는 뭡니까? 빗변분의 높이죠. 그죠? 똑같이 뭐가 됩니까? 이분의 일 되죠. 그죠?
네.
맞죠? 코사인 A는 뭡니까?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죠? 그럼 똑같이 루트 얼마 됩니까? 얘는 이분의, 자, 빗변분의 지금 코사인 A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근데 돼요, 이분의 일이?
그죠? 맞죠? 그래서 똑같이 이분의 루트 삼 되죠. 그죠? 그리고 탄젠트도 마찬가지죠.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루트 삼분의 일이 되죠. 그죠? 뭐 약분되니까.
네.
결국은 우리가 각이 똑같잖아요. 그죠? 각 A가 똑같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아무리 큰 거예요. 만약에 K가 만약에 이라면 어떻게 됐습니까? 얘는요. 얘 사가 되고요. 그죠? 이 길이 사가 되죠. K가 이면요. 얘가 얼마 되죠? K가 이면 이가 되죠. 그죠? 얘는 얼마 되죠? 이 루트 삼이 되겠죠. 그죠? K가 이면요. 맞습니까? 그래도 어떻게 됩니까? 사인은 이거분의 이거 똑같죠. 그죠?
네.
맞습니까? 코사인은 이거분의 이거 해서, 그래서 쌤이 이것을 이렇게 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자, 사인 A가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이게 A가 있고요. 여기가, 여기가 A고, 여기 B고, 여기 C예요. 그래서 요 빗변을 이 케이라고, 요것을 루트 삼 케이라고, 높이를 K라 한다면 사인 A는 K 값이 관계없이, 알겠어요? K가 이든 이든 삼이든 관계없이 똑같다. 결국은 뭡니까? 사인 A라는 것은요, 빗변분의 높이니까 B가 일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분의 일이고 얘가 되고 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K가 일이든 이든 삼이든 다 약분되니까 사인 A 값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것을 그 밑에 바이블 포인트로 나타낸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요게 에이비씨다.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사인 A는 이거분의 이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요렇게 삼각형 요리도 사인 A는 요거분의 요거. 얘들은 뭡니까? 닮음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다 닮음이니까 결국 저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분의 이거나 이거분의 이거나 다 똑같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는 요 각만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빗변분의 요 각만 같으면 사인 A 값은 다 똑같다는 거야. 이해돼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코사인 A는 또 이렇게 쓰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되나요?
네.
자, 넘어갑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구십 도이다. 자, 이렇게 됐어요. 에이비씨다. 근데 각 B가 구십 도야. 그런데 지금 주어진 게 뭐냐면 이 길이가 오야. 이 길이가 사야. 이 길이가 삼이야. 이럴 때 사인 A를 구하라. 그러면 어쨌든 빗변은 오로 통일입니다. 오분의 A가 바라보는 변, 이게 높이죠. 그죠? 삼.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코사인 A를 구하라. 얘는 오분의 밑변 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탄젠트 A를 구하라. 얘는 밑변분의 높이죠. 그죠? 여기서 밑변은 A가 깔고 앉은 거 사분의 높이 삼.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사 번. 사인 C를 구하라. 자, 여기서 달라지죠?
네, 다요.
사인 C는 얘가 기준이 되면요.
네.
요게 높이고 요게 밑변이 되겠죠.
윗변이에요.
그죠?
네.
빗변은 똑같아요. 그죠? 사인 C는 오분의 자, 높이 사죠. 여기서 사예요. 이렇게 되고요. 자, 오 번. 어, 코사인 C를 구하라. 자, 이제 달라지죠. 그죠? 빗변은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C가 깔고 앉은 게 밑변이거든요. 그죠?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탄젠트 C를 구하라. 자, C가 깔고 앉은 게 밑변이고요. 밑변분의 높이. 얼마입니까? 삼분의 사가 돼요.
삼, 사요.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넘어가면, 이 번 넘어가면, 자, 이런 삼각형이네요. 요런 직각이에요. 직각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예요. 자, 주어진 거로 합니다. 얘가 이고요. 얘가 일이에요. 여러분, 빗변은 구십 도가 바라보는 얘가 빗변이에요. 그죠? 맞죠? 빗변은 어떻게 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그죠? 빗변을 제가 X를 한다면 얘는 뭡니까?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X제곱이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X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이의 제곱 일, 오가 되겠죠? 그죠? 그럼 X는 뭡니까? 뿔마 루트 오죠? 그죠? 근데 길이가 마이너스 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죠? 루트 오다. 그래서 얘는 X는 얼마? 루트 오. 루트 오. 알겠어? 자, 이렇게 된다. 이때 <clears throat> 첫 번째 비씨 길이를 구하라. 아, 빗변 길이 구하는 거죠? 루트 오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사인 B를 구하라. 사인부터 구하네. 사인 B를 구하라. 자, B가 바라보는 것들을 봐야 되는데 B가 이 기준이거든요. 그럼 높이는 뭐죠? 얘가 높이에요. 알겠습니까? 밑변은 뭐죠? 얘가 밑변이 되고요. 그래서 사인 B는 빗변분의 루트 오분의 높이 B가 바라보는 대변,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 유리해지면 오분의 루트 오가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코사인 B를 구하라. 코사인 B는 빗변분의 얘는 각 B가 바라보는, 자, 각 B가 깔고 앉은 놈이 이거죠. 그죠? 이게 밑변이에요. 그죠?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오분의 루트 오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세 번, 아, 이건 세 번이네요. 아, 이건 뭐 번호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탄젠트 B, 탄젠트 B. 각 B가 밑변분의 높이죠. 그죠?
네.
근데 각 B가 깔고 앉은 놈이 이죠. 그죠? 각 B가 바라보는 게 높이 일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삼각비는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를 제가 이 삼각형을 이렇게 늘려도 똑같이 만약에 이렇게 늘렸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늘렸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삼각형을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인 B는 얼마다? 그대로 오분의 루트 오가 되고, 알겠습니까? 바뀌진 않아요. 이거 닮음이잖아요. 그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닮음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 각 코사인 B나 사인 B나 탄젠트 B나 이 삼각형을 이용해도 되고 이 삼각형을 이용해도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네.
오케이.